이악 물고 렙업하는 날로 잡았습니다. 오늘은.
찐 먹자만 다니더라고요. 작품이 진짜 애매한 듯.
작품 가면은 절대 못 받아요, 법사들. 냄시 납니다. 냄시. 그 썬콜 불독? 작품에 발을 들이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거짓말 안 하고 약간 단도의 그 서름을 느껴봐야 돼. 딱 그 정도 위치야. 불가촉 천민급이야. 절대로 이제 작품 혼테일에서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어떻게 재고 갔음?
파티 원정대? 뭐 똑같이 뭐 나로들 피펑 하나, 샤프 하나, 비숍 하나? 그때도 나로가 정배였어. 그리고 가끔가다 히어로 이렇게 들어가고.
근데 단일딜 표도 셰파 쓰고 딜하면 존나 세서 결국 표도 데려감 크크.
표도 절대 못 이겨요. 4차 전직했을 때 혼테일 가면은 그 나이트로드하고 아크메이지 썬콜하고 딜 얼마 몇 5배 이상 차이 나요. 체라 해봐야 그거 썬 그거 반감 먹혀가지고 1만 대 겨우 다는데 썬콜은 진짜 사냥용 직업이에요. 솔직히 마나 애플리케이션으로 블리자드 마나 너무 많이 다는 거 있잖아. 진짜 많이 들어요. 그거 빼고는 진짜 썬콜은 사냥이 구린 적이 없어요. 흑자 사냥도 가능하고 프리 매미 달아가지고 쩔도 가능해요.
형 다몽이 메이카나 보고 데려갔다고 하는데 돈 계속 버리면 딜 장난 아니었다고 들었는데.
아 근데 솔직히 단도가 작품에 못 데려갈 만한 그 정도 급은 아니긴 해요. 3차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밸런스가 잡혀 있었는데 4차 때부터는 감당할 수 없는 밸런스 차이가 벌어졌어요. 아니, 거짓말 안 하고 용기사 허밋이 있는데 왜 걔네들 데려가. 야, 용기사는 심지어 팔도 잘 떼요.
형 아무리.
3차 때 말고 4차 밸런스로 생각하면은 히어로 무난함 그냥 데려가. 약간 국밥 같은 존재긴 해요. 솔직히 이제 브랜디시 배우고 나서부터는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팔라딘 그냥 갖다 버려. 혼목 먹자 순번 1, 2번 딱 이 정도 느낌? 그 마북 순번이나 막 이제 그런 이제 좋은 순번들을 안 줬어요. 자, 다크나이트. 혼테일의 다크나이트 과연 안 데려갈 수 있어? 너네가 과연? 절대 못 거릅니다. 그 피뻥 하나로 절대로 걸을 수 없는 직업이에요. 나중에 뭐 딜이 떨어진다 한들 파티에서 안 데려간다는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아예. 보호마스터 폭시 1만 뜬다? 와, 그럼 모셔가지. 와, 미쳤다. 야, 폭풍의시 1만? 이거 미친 거 아님? 보호마스터는 샤프만으로도 괜찮았는데 저렇게 하면 딜까지 어느 정도 뽑아낼 수가 있어서. 그런데 결국 보호마스터를 데려가려고 했으면은 샤프 20은 최소 해왔어야 됐어요. 30도 30 하면 당연히 좋지만은 어느 정도 샤프를 올려왔어야 됐기 때문에 그 샤프 마북을 구하려면 진짜 정신이 나갑니다. 그때부터 20 샤프가 비싸지 30 샤프는 안 비싸. 20이 진짜예요. 게다가 맞아, 실패 확률이 있어. 성공하면 70%였나? 그 샤프 20 실패하잖아요? 와, 정신 나갑니다 진짜. <laughs> 거짓말하고 정신이 나가버려요. 신궁. 아, 신궁이가 조금 그렇죠. 보스에서 결국은 그 strafe를 써야 되는데 약간 그냥 이제 애증의 직업이죠. 애증의 직업. 자, 불독. 바닥에도 더 바닥이 있다.
아크메이지 썬콜은 블리자드가 얼리기라도 하지. 아이스 스트라이크가 얼리기라도 하지. 걔는 <laughs> 그냥 게다가 마나 애플리케이션으로 하나 쓸 때마다 8,000씩 달던가 6,000인가 8,000인가 8,000이지 이거. 어쨌든 마나를 두 배로 소모했어요. 그 애플리케이션 찍게 되면은. 그걸 안 찍게 되면은 데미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투킬 컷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속성 타기도 힘들어. 보스? 보스는 그냥 못 가는 수준. Paralyze? 보스에서 반감 먹고 1만 달면 다행이었습니다. 2만 3만 단다? 그 말도 안 되는 거였어요 진짜. 썬콜. 썬콜이 불독보단 사정이 나은데 그래도 구렸다. 사냥이 좀 괜찮았죠. 왜냐면은 아이스 스트라이크로 이제 얼리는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그래서 솔풀도 이제 3차 때 이제 리플에 넘어가면은 붉은 켄타우로스 잡으면서 좀 널널하게 사냥하다가 이제 돈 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블리자드 해가지고 이제 물약 좀 받아가면서 priest 달아가지고 확실히 썬콜은 사냥면에서는 괜찮은데 보스는 똑같지.
싱.
내가 왜 혼목 순번을 안지 알아? 내가 혼목 순번을 뛰었거든. 야, 썬콜이 160인데 내가 너무 보스를 너무 가고 싶은데 보스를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지인들끼리 나 혼텔 너무 가고 싶다. 나 껴주면 안 되겠냐 이거. 이제 나는 그냥 혼목 순번 딸이가 된 거야. 다른 사람들이 이제 막 이제 마법 순번 다 돌아갈 때 비숍. 야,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뭔지 알아요? 레벨 108 때 이제 priest잖아요. Priest가 이제 매미 돈꼽해요 이러는 거야. 아니 얘네들은 이제는 사냥도 직접 안 하고 경험치를 먹는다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힘을 직접 주는 게 아니고 그냥 매달려서 돈꼽을 해놔. 그러면 이제 mana가 만약에 앵꼬가 나잖아요. mana가 차면은 딱 스킬을 3번 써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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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3번 쓰거든. 그럼 내가 거기에 뛰어가야 돼요. 못 받으면 그냥 개손해입니다 진짜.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게? 그러고 레벨 올라가면 갑자기 제네시스 얘네들은 마나 애플리케이션이 안 찍네? 아 없네? mana가 적게 들어. 그런데 성속성에 데미지 증폭이 있네? 미친 거 아니야? 어? 쟤네 one kill 생각보다 쉽네? 어? 돈 벌면서 사냥하네? 경험치 압도적이네? 보스 필수네? 힐하고 어떻게 안 데려갈 건데? 와, 지금 이게 모든 게 성립이 돼가지고 진짜 완전체가 됐습니다 그냥. 근데 대신 이게 문제지. 쟤네가 너무 비쌌어요. 워낙 인기 직업이기도 하고 이제 쩔하는데 결국 필수다 보니까 쟤네 20이 진짜 비쌌어요. 30도 비쌌지? 그냥 다 비쌌어요 걔는. 자, 이제 도적 한번 얘기해 봅시다. 표창 도적. 도적들의 재미는 뭐였냐면은 옛날에 딜을 어떻게 계산했는지 알아요? 경험치로 계산했습니다. 경험치. 표도 같은 경우는 너무 많다 보니까 약간 비교 대상이 서로 되기도 했어. 진짜 돈이 많아야 된다는 직업 인식이 강하기도 했고 그만큼 진짜 돈이 많이 필요한 직업이기도 했고 진짜 화력 그 약간 그 자존심 싸움도 진짜 셌어요. 그때 당시에는. 돈도 어지간히 들었다. 그 소환의 도라고 <laughs> 진짜 애지간했네 표창도적도. 섀도어. 와, 섀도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랑 똑같은 데 있었어요. 님 혼목순번 2번. 암살 이 메커니즘이 말이 안 돼요. 그 닥사 쓰고 빡빡 빠바박 빡.
<laughs> 와, 진짜 개쓰레기 스킬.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아니 부메랑 스텝 그것도 아니 delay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도적인데 어떻게 그런 delay를 줬지? 그래도 여러분들 유일한 희망은 메렌에서 자쿰 솔풀은 최초는 무조건 섀도우가 될 거예요. 시프마스터가 될 겁니다. 시프마스터. 왜냐면 이제 메소 Explosion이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야, 돈 얼마 뿌려야지 죽이냐? 생각해보니까 <laughs> 21억. <laughs> 아 근데 진짜 그거 한 번 하려고 돈을 끌어모으는 사람이 있긴 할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단검도적은 진짜 <laughs> 너무 암울하긴 했어요. 뭐 하나 좋은 게 없어. 아니 표도는 메소 더 먹지 않나? 그 표도는 오히려 메소를 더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메소 그러니까 단도는 지금 세비지 드레이크 one kill 뜰 때 그때가 지금 전성기다. 지금이 전성기야. 번외편으로 해적 바이퍼. 와, 사람 아닌 직업 하나 더 나왔다. 보스에서 활용도 안 됐고 사냥도 안 좋았고 필스도 이렇게 때려.
밍밍님이 2,000원을 후원했습니다.
다다다다닥 탁 다다다다닥 탁. 아, 혼목 이제 먹자가는 딱 그런 느낌의 포지션이었다고 보시면 되고. 캡틴 나이트로드의 대항마. 배틀십 토르페토 쓰고 있을 때는 나이트로드를 잠깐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태. 캡틴이 확실히 괜찮은 편이었다. 나쁘지 않았다. 보스에서는 웬만하면 데려가는 축이었고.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제 느꼈던 직업들을 말씀드렸는데요. 뭐 이제 그냥 늙은이의 얘기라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다 이 얘기는 여기까지 딱 합시다. 오케이.